주식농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GS리테일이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주식 대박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GS리테일인데요. GS리테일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힘들죠. 요즘 유통업들이 전반적으로 힘을 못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면은 현재 하락 추세로 진행 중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리포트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통업종 내 top pick이다. 본업인 편의점에서 상품군 차별화를 통해 경쟁사와의 기존 점포 성장률 간극이 줄어들고 있는 점은 긍정적이다. 이외에도 디지털 커머스 사업의 비용 절감과 속도 조절이 진행되고 있는 만큼 실적 개선폭은 더욱 두드러질 전망이다. 리포트는 상당히 좋게 나왔는데 종목은 현재 상당히 힘들어요. 유통업 자체가 전반적으로 지금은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요즘에 상당히 사람들이 예를 들면 라면 같은 것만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라면 같은 것만 해도 지금 뭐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라면, 밀가루 뭐 할 것 없이 아무래도 유통업 입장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구매를 안 하려고 하는 거죠. 어떻게든 좀 싸게 살려고 하는지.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는 뭐 대형 할인점이라든지 그런 사는데 요즘 어떻습니까? 시장 같은 데서 많이 사거나 아니면 아예 인터넷으로 구매하거나 그렇잖아요. 뭐 그런 상황이라고 일단 여담을 말씀드리고요. 자, 이 종목을 핸들링하는 수급 같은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자, 이 종목은 이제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종목이 27,000원대 지지를 받았어야 돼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지지를 받았고 두 번째 지지를 받았거든요. 여기서 세 번째 지지를 받았는데 여기 네 번째에서 깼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27,000원대는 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탈하게 되면 이때 장대 음봉 나왔거든요. 이게 5월 10일이네요. 장대 음봉 나왔을 때 그때 빠져나왔어야 됩니다. 근데 그 이후로는 지금 줄줄줄 계속 흘러내리고 있잖아요. 그 다음 지지대는 23,700원이 됐습니다. 자, 23,700원이니까 23,700원 지지대를 확인하시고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신저가 구간이 나오거든요. 신저가 구간 나오기 전에 이 지지선을 확인하시고 혹시라도 여기를 이탈한다 그러면은 조금 아프시더라도 조금 정리하시는 게 어떤가 싶어요. 이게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저항대가 27,000원이기 때문에 27,000원대 오게 되면 어느 정도 또 다 거기서 다시 또 아무래도 저항대가 되기 때문에 좀 정리하시는 거. 자, 지지대 23,700원, 저항대 27,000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핸들링한 수급은 기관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수급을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이 한 달 동안 108만 주를 팔았습니다. 자, 하루 이틀을 빼고 외국인이 계속 팔았어요. 그리고 기관도 한 달 동안 53만 1000주를 팔았고요. 개인만 사갔습니다. 예, 신저가 지금 부근인데 보시면은 기관도 지금 3거래 연속으로 팔고 있습니다. 근데 금투만 지금 사고 있고 나머지 보험, 투신, 연기금이 지금 팔고 있습니다. 상당히 힘들죠. 예, 수급이 양매도로 나오고 개인만 사고 있기 때문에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기본적 분석으로 들어와서 신용비율이 0.36%, 예, 상당히 낮아서 좋습니다. 자, 코스피 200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 상황을 보아주셔야겠죠. 자, 대차거래는 그나마 다행이네요. 예, 최근에 대차거래가 증가하고 감소하는데 전반적으로 추세를 보면은 대차거래 상환하는 게 조금 더 많아요. 예, 42,000주 상환, 34,000주가 좀 늘어났지만 다시 6,000주, 64,000주가 또 상환이 되고 3,000주가 증가했지만 다시 9,000주가 또 감소하고, 그나마 대차거래는 지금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공매도는 10% 중요하다겠죠. 하루 매매량 중에 공매도가 차지하는 비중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루, 이틀, 3일, 4일. 예, 다행이죠. 자, 공매도하고 대차거래가 지금 그나마 다행입니다. 공격을 좀 덜 받고 있어요. 여기서 23,700원을 이탈하게 되면은 다시 공매도의 공격을 또 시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 분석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시면 주식 대박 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최대주는 GS죠. 57%이고요. 국민연금이 10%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무슨 일 하는지는 거의 다 아시죠? 자, 일단은 이 앞에 거는 다 제외하고요. GS그룹에 속한 계열 회사로서 2022년 반기 말 현재 GS그룹에는 92개 국내 계열 회사가 존재하고 상장사는 당사를 포함해서 총 7개가 있다. GS파크24의 지분을 당사의 사업의 선택과 집중 차원에서 22년 6월 지분 전량을 매도했다. 나머지는 뭐 없습니다. 특이사항 없습니다. GS리테일하면 편의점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을 보시게 되면요. 작년에 11조 2천억 매출액에서 올해 11조 8천억, 내년에 12조 5천억 다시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13조 1천억 원까지. 영업이익은 2,400억에서 3,300억, 4,800억, 4,500억까지. 영업이익도 계속 증가하죠. 당기순이익도 470억, 올해는 이제 2천억, 내년에 2,600억, 내후년에 3,100억.
상당히 지금 좋아요. 좋은데 실적이 1분기 같은 경우는 466억이거든요. 2분기 때는 860억, 3분기 때 1100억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현재 주도주가 현재는 2차 전지하고 반도체 이쪽에 지금 집중해, 자동차도 지금 많이 주도주 좀 빠지는 스타일로 좀 많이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용 헬스케어가 조금 괜찮다는데 거기는 뭐 워낙 작은 업종이기 때문에 2차 전지하고 반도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쪽으로 수급이 몰리다 보니까 어디선가는 수급을 빼가지고 2차 전지 반도체에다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빼는 업종 중에 하나가 바로 유통업종입니다. 아쉽습니다. 예, 상당히 잘 되면 좋을 텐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부채 비율은 120%, 유보율은 3800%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문제 없고, 자, 영업이익률 3%죠. 예, EPS가 2,600원. 예, 내년 기준으로 2,600원이면 현재 구간이 PER 한 8배, 9배 정도 구간이긴 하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이 지금 현재 한 군데로 몰리고 있잖아요. 2차전지, 반도체. 그럼 어디선가는 풍선 효과라는 게 그거잖아요. 어디선가는 누르면 어디선가 튀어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디 쪽으로 수급이 한쪽으로 몰리려면은 어디 쪽에서 빼야 되잖아요. 어딘가에서 빼고 한쪽으로 집어넣어야 되는데, 집어넣는 쪽이 현재 2차전지 반도체고 빼내는 쪽이 현재 유통업종입니다. 이게 아셔야 됩니다. 왜 이게, 아니 실적도 점점 괜찮아지는데 왜 떨어지지? 예, 수급이 한쪽으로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유통업종이 현재 주도주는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주도주가 아닌 업종에서 빼가지고 주도주 업종으로 지금 가고 있는 추세다. 현재 지금 계속 진행 중입니다. 자, 기업 개요로 가겠습니다. 기업 개요로 가서 자, 쭉쭉쭉쭉 내려서 보시면은요. 예, 유상증자 관련된 내용을 확인하는 차원인데, 예, 유상증자는 없습니다. 최근에. 자회사로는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회사들 많죠. 예. 주로 이제 어떤 회사들이냐? 관광 호텔업을 하는 파르나스 호텔이 있네요. 그 다음에 물류사업, 창고 위수탁업을 하고 있는 GS 네트워크스, 그리고 교육 서비스 하는 회사도 있고요. 전자상거래, 광고, 도소매, 전자상거래, 금융투자, 식품제조, 슈퍼마켓, 예, 이런 회사도 있습니다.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수급이 지금 한쪽으로 쏠리다 보니까 어디선가 수급을 빼야 되는데 그 빼는 차원이 현재 유통업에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십시오. 이 종목이 아니 실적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떨어지지? 예. 수급이 한쪽으로 좀 쏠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비주도주에서 돈을 빼가지고 주도주로 좀 옮겨가는 차원이기 때문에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GS리테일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시면은 주식 대박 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